겨울철 발생하는 저온 현상은 시설에서 감자를 재배하는 농가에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감자의 생장이 억제되고 잎이 변색되는 현상을 유발하곤 하는데요. 시설재배 감자 농가의 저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강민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저온 피해가 우려되는 겨울철, 시설에서 감자를 재배하는 농가들을 위한 재배관리 요령이 나왔습니다. 시설에 심은 감자는 싹이 땅 위로 올라오기 시작하거나 잎과 줄기가 한창 자라는 시기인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저온 피해를 보기 쉽습니다. 시설 내 평균 온도가 오 도 미만으로 떨어지면 감자의 생장은 늦어지고 잎은 변색됩니다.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 잎과 줄기의 생장이 멈추는 심각한 피해도 생길 수 있습니다.
온도가 이제 저하되면 잎줄기 생육이 이제 멈추게 되면서 나중에는 이제 잎줄기가 고사되고요. 재배 기간이 전체적으로 지연돼서 최종적으로는 그 수량이 좀 감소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온도가 이제 뭐 너무 낮으면 안 되고 또 습도가 너무 높은 경우에 이제 역병이나 그런 증상이 병이 올 수 있어서요.
이에 농촌진흥청은 겨울철 저온 피해에 대비하기 위해 시설감자 재배관리 요령 세 가지를 최근 제시했습니다. 농진청은 해당 관리 요령을 지키면 고품질의 감자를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우선 이중 수막 재배에 도움이 되는 관리법이 소개됐습니다. 이중 수막 재배는 비닐과 비닐 사이에 지하수를 흐르게 해 겨울철 차가운 공기를 차단하고 실내 온도를 유지토록 하는 농법을 말합니다. 농진청은 이중 수막 재배 시 온풍기를 이용하고 시설 입구에 비닐 커튼을 설치해 밤에 닫아놓으면 보온에 효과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폭설로 인해 쌓인 눈을 미리 쓸어내고 시설 밖에 물빠짐길을 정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눈으로 시설이 무너질 위험이 있고 시설 안에서 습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눈이 자주 내리는 지역은 연동식 하우스에서 감자를 재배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우스가 이렇게 연결된 그런 연동 하우스를 쓰다 보면 중간에 눈이 이제 많이 적설됐을 때 그 하우스가 무너질 확률이 높아서요. 만약에 한 동이면 이제 눈이 와도 양옆으로 빠질 수 있는데 하우스가 다 연결되면 빠질 수 있는 그 공간이 네, 좀 부족하다 보니까.
농진청은 겨울철 고품질의 감자를 안정적으로 생산하기 위해 보온관리에 힘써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엔비에스 강민채입니다.